그대에게
양념칠할 거야. 그냥 라디오.
라디오.
네, 반갑습니다.
아니, 아니, 반갑습니다.
와, 드디어 시즌 원의 방.
네.
<laughs> 와, 대장정의 이제 삼십구 화.
그래서 우리가 약속했던 그 뭐였죠?
네네네네네. 처음에 이 주 우리 둘이 케미가 만나 한번 보고 팔 주 저 더 해, 더 해보자 했는데 되지 않았나 아마?
보고 팔 주? 그 정도 됐어요.
충분히 된 것 같아요.
네. 그거보다 더 길어졌어요.
아, 그런가?
네.
음, 네.
근데 이제 어 꼬미꼬 씨, 아니 아니죠. 그 싸울 씨가 어, 어제부로 이제 표창원 라디오에 출연하면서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
예, 예, 싸울킴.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서 저를 내치는 이런 결정. <laughs>
아니죠. 아니요. 왜냐면 내치면 안 돼.
아니요?
보니까 이 코피디를 내친 적은 없어.
네네.
코피디가 스스로 나가야 그 원래 있었던 집단이 잘 돼.
아, 맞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나가야지 내치는 그림으로 가면 안 돼요.
네네.
그래서 지금 이 제목도 그렇지 시즌 원이잖아요.
아, 네. 음, 그쵸.
우리가 이제 십 주를 하다 보니까 아, 그래도 우리가 한번 좀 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발견을 했어요.
네네. 맞아요.
그리고 그 발견한 가능성들, 그 소기의 그 성취들을 좀 한번 따져보면은 제가 어제 그, 그 메이저 라, 라디오 그 나갔었던 거, 어, 그런 거, 그런 거라든가, 어, 그리고 하다 보니까 이게, 어, 팟빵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알게 됐잖아요.
어, 네네. 뭐죠? 아, 맞아요. 와, 네네. 네. 음,
우리가 또 벌써 팟빵 팔로우가 천 명이에요.
그쵸. 그건 좀 충격적이에요.
충격적인 거잖아요.
천백 명 정도 됐어요. 제가 시작하기 전에 봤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근데 알고 보니 <laughs> 팟빵에서 우리를 메인에 띄워줘가지고 구독하고 뭐 좋아, 뭐 청취해주면은 백 원 너네들한테 줄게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우리를 한 거라면서.
음, 밀어줬어. 음, 네네네.
그 사람들 어차피 지금 이거 안 들어.
그쵸. 아, 정, 정작 우리를 꼬, 그, 띄워준 그분들도 우리에 관심이 없다.
음, 음, 음. 그렇지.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 이, 이 전략을 한번 짜본 거죠. 지금 보면은 지금 팔로우가 일단 천백 명 이렇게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네.
근데 이 이벤트 기간이 곧 끝나. 그러니까 이거를 팔로우를 유지를 해야지만 그 사람들이 돈을 받는 거예요.
와. 어, 맞아요.
그러면은 이게 팔로우를 했다는 것은 계속 알림이 간다는 소리란 말이죠. 근데 지금은 그걸 계속 참고 있어, 이 사람들이.
네네.
왜냐면 이걸 참아야지만 그 사람들이 백 원, 이백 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
아, 네네. 아, 맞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의 전략을 짜기에 그 이, 이 이벤트가 곧 끝나니 이 사람들은 우리를 구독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하냐?
음. 네네. 네.
알람이 올 때마다 알기 때문에 <laughs> 이벤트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영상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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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원을 올리지 말자.
<laughs> 어, 올리지 말자. 어, 어.
<laughs> 그러면 이 사람들은 팔로우 취소를 안 할 거란 말이죠.
까맣게 잊고 있겠죠. 이런 걸 팔로우 했다는 거 사실 자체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럼으로써 이렇게 유종의 미라는 표현을 딱 여기다가 쓰는 게 아닐까.
네네. 아, 그, 구독.
아, 유종, 유종까지는 모르겠어요.
아니, 근데 그러면은 우리가 구독자 안 떨어뜨리려고 라디오를 접는다는 말이잖아요.
그냥, 어.
구독, 이렇게, 그, 쉽게, 그냥 피상적으로 생각하면 그렇지만 그 내면을 살짝 들어가 보면은 그게 아니죠.
네네. 네네. 그러면요?
이것보다 더 잘 될 수가 없다. <laughs> 아무리 우리가 앞으로 쭉 우리 선배 매불, 아, 매운말 겨루기 거기도 이거 이벤트 혜택을 받아서 삼천만 명까지, 아, 삼천 명까지 갔대요.
어. 네. 음. 어. 어, 예.
그래서 꾸준히 <laughs> 지금 영상을 한 결과 일 년 했거든요.
네네.
삼백 명이에요. 오히려, 오히려 안 좋아.
와.
오히려, 오히려 함으로써 많, 그러니까 이거잖아. 계속 적자인 거야, 이게.
아.
차라리 최대 흑자에서 그만 두자. 음, 이렇게 해서 시즌 원을 마무리 짓고 이름을 바꿔서 시즌 투를.
어. 음. 아. 투를.
어떻게 보면 국민의 힘이지, 이제.
네네.
새누리당은 버리고 국민의 힘으로 바꿔가지고.
네네. 아, 자유한국당도 지나서.
근데 앞에 내용은 똑같아. 멤버도 똑같아.
그쵸.
이름만 살짝 바꿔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르게.
맞아요.
아, 이렇게 갑시다.
그리고 우리가 동시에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그 말씀을 한번 나눴잖아요.
음, 음. 아.
우리가 좀 정체성이 흐리다.
어떤, 어떤 거요? 예, 예. 예. 그지?
어, 그러니까 그, 그쵸.
뾰족하지가 않아. 음.
그냥두잇 그리고 뭔가 우리가 just do 하는 사람들이긴 하지만 아, 좀 우리가 뭔가 봤을 때 전문적인 영역을 다루는 것도 아니고 뭔가 시- 이슈를 다루는 것도 아니고 두루뭉술해.
아. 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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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는 그냥 유명한 사람들이 이런 두루뭉술한 얘기하면 듣고 싶지.
네네.
유명한 사람들이. 근데 우린 뭐 그것도 아니고.
그쵸. 아니죠.
어, 그렇다고 뭔가 촌, 촌천살인으로 막 이렇게 컨, 막 그 이슈를 <laughs> 이거 봐봐.
뭐 무슨 살인이요?
이런 것도 못하는 이게 촌천, 촌천 닭갈비.
춘천살인이라고 하면 춘천살인 사건이라고 한 것 같은데? 아, 춘천 닭갈비.
촌천 닭갈비.
춘천 닭갈비.
어, 그러니까 안 되는 날. 그 내가 많은 팟빵들을 계속 제가 봤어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같은 느낌의.
네.
근데 다행히 우리는 그래도 텐션이 있어.
<laughs> 네. 아,
왠 줄 알아? 십 주기 때문에. 보면은 우리보다 더 오래 한 사람들은 그대에게 양해셔가 예, 반갑습니다.
아, 지쳐가는구나. 어, 어,
진짜 왜 이제 왜 하는 거야? 그냥 하는 거야, 의무감에.
아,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은 에너지 있으니까 에너지 있을 때 관두자.
음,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은퇴를 하면은 오히려 지금 알아주는 사람들이 있어.
네.
근데 뒤로 가면은 야, 아직도 하고 있어?
아, 그러니까 명예로운 죽음을 맞자.
그렇죠.
그러니까 어중간하게 살아있을 바에야 명예롭게 죽자.
그렇죠. 명예롭게 죽고 우린 다시 태어납니다.
네네. 오,
언제? 바로 바로 다시 태어날 거예요. <laughs> 지금?
바로 다음 주.
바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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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부터 바로 태어날 거예요.
어,
그래서 이번 화 우리가 처음 한번 찍을 때마다 사 화를 찍거든요.
그쵸.
이번 이 사 화 동안은 앞으로의 우리의 어떤 어, 방향성에 대해서 이제, 이제 토론을 하고선 시즌 원을 성황리에 마치겠다.
방향성. 네네.
음, 그런 전략 우리가 짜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지금은 이 시즌 원을 마치면서 우리가 어떤 과거를 밟아왔는지, 어, 그거에 대해서 소기의 성과가 무엇인지, 어, 저는 뭐, 뭐 눈에 띄는 아까 말씀, 뭐 라디오 출연 이런 것도 있지만 어떤 코피디를 얻은 게 저한테는 음, 하나의 어, 성취가 아닐까.
어, 아하. 네네. 네. 아, 어, 굉장히 감사한 말씀이네요.
아, 왜냐면은 어, 티키타카가 된다.
네네. 아, 네네.
이게 일상생활 살아도 이게 한국말을 아무리 잘해도 이 티키타카 안 되는 놈들이 너무 많아. 근데 코피디는 적어도 고개는 끄덕일 수 있다.
음,
방금 한 웃을 수 있고, 어, <laughs> 그렇죠, 그냥 그렇죠, 그렇죠 하면서 그냥 네네 하면서 그것만 해도 어, 저는 소기의 성과를 어, 예.
옆에 거의 닭이죠, 닭. 닭, 비둘기죠, 비둘기. 네네. 음. 네네. 전 나중에 이제 꿈이 있다면, 어, 우리 그 싸울 씨가 언젠가 정말 거물급이 돼서 개인 토크쇼를 하면 한 옆옆자리쯤 앉아가지고 깔깔이 깔아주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네. 네. 아. 그 옆, 옆옆 해가지고 앞에 앉아 있어요.
<laughs> 그, 방,
방청객이라고 표현을 쓰는데, 예.
아, 저 얼굴은 좀 나왔어요. 아, 얼굴 안 나와도 되는데 출연, 출연료.
얼굴 가끔 나와요. 하하하 웃으면 타다닥. 예, 예, 예.
아, 그래요? 혹시 방청객도 출연료가 있나요?
있죠.
아, 있어요?
예, 웃는 거에 따라서 데시벨에 따라서 측정이 특정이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저는 만족해요.
그 정도면 괜찮으니까, 어, 우리가 어쨌든 그래도 가까워졌다.
네네. 그럼 방청객으로.
계속 연락을 하고, 그래서 아, 미래를 조금 다져볼 수 있는 관계가 됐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이제 소기의 성취를, 어, 이룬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네네. 음. 네네.
그리고 또 정말 가장 큰 성취는 그때 우리가, 어, 샌드박스에서 토요일마다 녹음을 하는데 그때 녹음하러 갔다가 우연히 피식대학을 만났다.
네. 네네. 맞아요.
정말 큰 성취입니다, 저한테.
네네네. 저도, 저도 그분들을 만난 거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그것보다, 그, 예?
최, 최준을 만났다. 어, 같이 살지 않아요? <laughs> 같이 살잖아요.
아, 그, 그렇긴 해요. 그렇긴 한데, 이제 그, 이제 일자리에서 만났다, 어떻게 보면.
<laughs> 아,
일하는 현장에서, 물론 우리랑 일한 건 아니지만, 일터에서 마주쳤다라는 것 자체가,
그렇죠. 우린 구경했죠. 그야말로 거기서 우리가 방청객을 했지. 야, 불청객이 했지.
아, 그치.
거기서 계속 형이, 야, 안 나가냐, 너네? <laughs> 이러면서 의자도 없는데 저 바닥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와.
거의 최준 씨랑, 맞아요, 맞아요. 그때 우리 거의 나시 입고 오셨나요?
<laughs> 축구하고 왔어요.
어, 축구하고 나시 겨드랑이 다 드러나는 거 입고 오셔가지고.
예, 축구하고 와가지고. 예, 예. 그리고 나름 추억이 있다, 우리가.
그러네요.
예.
네네.
그, 음.
그래서 저가 그 생각나는 거 좀 얘기를 드리면은, 아, 저도, 어, 우리 꼬미꼬 씨랑 같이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주변 사람들한테 약간 자랑거리였어요.
어, 네네. 음. 음. 아, 그래요?
예.
예.
왜냐면 꼬미꼬 하면은 제 주변에 그 어떤 저는 식자층 지인들이 많거든요. 공부 좀 했다 하는 친구들.
어, 아.
친구들 다 꼬미꼬 봐요.
아, 진짜로?
그쵸?
왜 그러지?
그러니까 뭔가 똑똑한 사람이 이제 자기, 자기보다 못해 보이니까 그에 만족감 얻는 거지.
야. 아, 그렇지, 그렇지.
서울대 나온 사람이 이렇게 저렇게 막, 예.
반면교사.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되게 멋있어 보여요.
훌륭하죠. 네.
그러니까 로망이죠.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공부만 했던 친구들의 로망이니까 그래서 되게 꼬미꼬 씨를 좋아하는데 같이 팟캐스트를 하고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네.
이 말을 하면 되게 뭔가 부러워하고 막.
어, 음. 근데 왜 안 들어, 걔네들은 우리 거?
아, 그러니까 제가 나오니까 안 돼.
아니, 안 듣더라고. 지금 보면은, 그 유튜브도 그렇고, 사실은 우리가 이거 시즌 원을 마치는 이유가 자의예요.
아, 네네. 음. 네네. 그쵸?
자의, 자의에서 하는 거지만,
그리고 오늘 결정된 내용입니다. <laughs> 방금 전에 결정됐어요?
자, 안 보잖아.
그쵸, 그쵸.
안 듣고, 듣는 분들이 계시죠.
예. 네.
그 몇몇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근데 지금 댓글 달고 계신 분들 쭉.
어, 진짜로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로.
네네.
근데 그분들을 저희가 버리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아니죠.
그러니까 그랬으면 이게 제목이 시즌 원이 아니라 그냥두잇을 마치며 어, 이렇게 됐겠지만 우린 시즌 원을 마친다.
음. 아하. 네네.
왜냐면 더 발전하기 위해서. 자, 이 이 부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요거에 대해서는. <laughs> 일 부는 계속 과거에 대한 얘기.
아니, <clears throat> 근데 약간,
이, 이 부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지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 부는 과거에 대한 얘기만 하자고.
음, 네네.
어, 이 부에 어떤 전략을 짰고 어떤 식으로 나아갈 건지. 어, 어.
음. 아, 저는 그리고 한편으로 이런 뭐 마, <clears throat> 말하고 이런 걸 배운 것도 있지만 저는 굉장히 스스로 되게 많은 걸 배웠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 그때 처음에 한 두 번째인가 녹화하기로 했는데 제가 한 십 분 정도 지각을 했어요.
네. 추억에 대해서 얘기하는 시간 오늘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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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엔 한 삼 분 정도 지각을 하고, 근데 이 싸울 씨가 엄청 정색을 하더라고요.
아, 그, 예. 뭐 매일 지각했죠.
그렇게 사람을 쥐, 쥐잡듯이 잡고 막 거의, 거의 그 이제 다른 그 뭐 이제 뭐 꼰대라고 하나요?
아니, 뭔 소리지? 예, 예.
거의 그거 뭐 그 저희 머, 머리 박아야 만족할 것 같은 그런 표정을 지으셨잖아요.
예. 아, 일단 여기에 대해서 뭐 확실히 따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일단 이 태도 쳐 맞아야 됩니다.
네.
쳐 맞아야 되는 태도예요.
아니 아무튼 저 네네.
자, 보세요. 적반하장 내로남불. 늦은 사람은 무조건 잘못한 거예요.
네.
어떤 사유가 있던.
네네네.
근데 거기서 제가 생 지랄을 하지 않았습니다.
음.
저는 논리로서, 논리로서 너가 십 분을 늦었다.
아, 네네. 네네.
이것만 말했을 뿐인데 지레 지가 그냥
<laughs> 아니, 이거, 아, 솔직히 아무, 아무 말도 안 하셨는데, 이제 그, 우리 싸울 씨가 좀 이런 시간 약속, 이런 거 굉장히 철저하신 분이라서, 저도 오히려 되게 그것 때문에, 어, 저는 주로, 주로 자주 늦어요.
음. 네. 네. 아.
솔직히 말하면. 약속에 주로 늦어요.
야, 자, 그거 진짜.
네. 근데, 그래서 꼬미꼬 씨랑 함께 하면서 그런 걸 많이 고쳤다.
네. 네. 고친 게? 고친 게 그거예요?
그쵸?
오늘은 또 새로운 전략을 짜더라고요.
뭐야?
여덟 시에 보기로 했는데 형 좀 더 일찍 봐요. 하더만 어, 내 최대한 일찍 갈게.
맞아요. 네.
이미 주변에 있대.
네네.
내가 먼저 왔어. <laughs> 아니, 뭐예요 이게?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 일곱 시 반에 보기로 했어요, 여러분. 일곱 시 반에 보기로.
아니, 여덟 시에 보기로 했잖아요, 맨 처음에.
아, 그래서 여덟 시에 처음에 해서 일곱 시 반으로 이제 땡겨도 되겠냐 했는데 형이 흔쾌히 오, 오기로.
어. 음. 아니, 아니지. 내가 상황 보고 연락하겠다.
그, 그쵸, 그쵸.
뭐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어쨌거나 일곱 시, 근데 한 이십팔 분 정도 때 연락이 아직 없으시길래 제가 아, 조금 걸리겠구나.
반에 대충. 어. 어, 어.
음, 그러면 내가 어, 거기 먼저 가 있을 수도 있지만 지금 배가 아프고 그 건물에 이제 그 우리 싸울 씨가 갖고 있는 키가 없으면 못 들어가니까 아, 그럼 화장실을 갔다 가야겠다.
어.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화장실을 들렀는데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전화가 오셔가지고 도착했어.
예. 아하.
곧 올라갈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하, 아하.
그래서 저도 곧 올라갈게요 했는데 중간에 길을 살짝 잃었고 먼저 올라가신 거죠.
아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충분히 이해되는 상황인데, 예.
하, 하지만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요, 지금, 아, 오늘, 오늘은 죄송할 거 없고, 오늘 걸 왜 사과해?
네, 정, 정말 죄송하고
오늘 거 사과한 게 아니죠, 오늘 거 같은 건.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아니, 자, 자, 이 시간 약속에 대해서 사실은 저는 굉장히 조금 강박관념이 있을 정도로 중요시 여기는 게 저한테 되게 심해요, 저한테.
네. 네네. 음. 오. 네네. 아, 스스로한테.
제가 화가 날 때가 언제냐면은 그 내로남불인 새끼들 만날 때.
네네. 아.
어, 그럴 때 화하고, 화나고.
내려놔고. 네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제가 어디에 막 늦을 때, 남이 늦는 건 상관없어. 크게 사실은 그냥 걔 안 만나면 돼 이제 앞으로.
아. 음.
내가 늦을 때 막 내가 미치겠는 거야.
음.
아무리 일찍 출발했는데도 막 피치 못할 사정 막 이런 거 막 생기는 것 같아. 막 나는 그럼 나를 자책하나.
그쵸, 그쵸.
내가 좀 더 일찍 출발할 걸.
아.
그때 막 나한테 화가 나는데, 코피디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만났었던 이유는 어 이게 티키타카가 되니까.
네네. 네네. 아.
어 그러니까 재능, 그 재능을 저는 높게 산 거죠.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진짜 자존감 올려주기 대작전입니다.
아니야, 진짜 보면은 옛날에 이천수 선수 같은 경우에도 막 망나니다 하는데 축구 잘하는 거 계속 기용하잖아요.
네네. 아, 그 정도로 제가 망난이에요.
아니, 예를 든 거고, 이천수 선수가 훨씬 훌륭하죠, 당신보다.
아, 그쵸, 그쵸. 아, 그, 그, 그쵸.
무슨 어디 비교합니까, 태극전사를. 아무리 지금 유튜브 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쵸, 그쵸. 아, 저 이천수 씨 굉장히 좋아합니다.
한때 나의 추억을 정말 진하게 장식했었던 분이에요.
오, 오노 그 세레머니 할 때 저 박수 쳤습니다.
아, 미국전.
예.
어, 저 수련회 가서 봤거든요, 낮에.
아, 그래요?
어, 어마어마했거든요.
어, 중학생 때요?
어, 중학생 때였어요.
와, 전 초등학생 때.
하, 그렇구나.
와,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일단 추억 같은 게 벌써 생겼어.
네네.
어, 저는 또 막 하다 보니까 우리 옛날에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또 팔로우 하시는 분들 막 삼행시도 지어드리고, 어?
네네. 맞아요.
정말 많은 명작들도 나왔고, 그리고 뭐 샵쇼 라디오라더니 뭐 어그 라디오, 이 편한 라디오, 어?
네네, 그쵸? 네네. 네네네.
그 <laughs>
기획력이 빛났다, 우리가. 굉장히 반짝반짝했다.
기획력일지 그냥, 그냥 억지력일지는 모르겠으나, 그래서 어쨌든 다른 팟빵들을 보니 그 사람들도 그렇게 해요.
네. 네네. 어. 네네.
근데 보니까 우리가 메이저들이 해야 되는 짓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음.
메이저들, 그냥 매불쇼 그런 사람들은 그냥 아무거나 해도 돼.
그쵸.
이미 거기까지 갔으니까.
어.
근데 그 전에는 정말 날카롭게 연애면 연애, 정치면 정치 이런 것만 했었더라고 보니까.
맞아요. 음. 맞아요.
어, 그래서 우리도 날카로워져야 된다라는 자기 반성을 했고, 어떻게 할지는 이 부에서 얘기할 거고, 지금 여기는 계속 반성하는 시간이다.
어. 네네. 네.
음.
아, 근데 방금 했던 말들을 잘 곱씹으신 상태에서 이 부에 우리가 뭘 할지를 들으면, 야, 이거 기가 차겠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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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왜, 왜?
<laughs> 뭐 날카로워야 된다, 뭐 정치, 연애.
왜죠?
근데 우리가 이제 딱 내놓은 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고민을 했잖아, 사실은. 우리가 고민한 끝에 상, 탄생한 게 뭐 어그라디오도 뭐 어쨌든 키워드 전략을 가보자 해서 탄생한 거고.
네네. 네네. 아, 근데 이 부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이 우리가 선택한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 둘이 굉장히 통하는 게 있다고 느꼈습니다.
음. 네. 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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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거 이 부에서 얘기하면 안 돼요?
뭐냐면은, 그치, 이 부에서 그러면 이 부분 얘기를 할.
우리 계속 이 부, 이 부 하는 거니까 이 부로 그래도 분량은 채워야 돼.
어, 이 부에서, 네네.
일 부 분량은. 그러니까 과거에 대한 반성을 계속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일부 분량이 지금, 어, 네. 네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경험, 경험을 해봤어.
그쵸? 네네.
아, 이거는 진짜 이렇게 그냥 이라는 키워드는 너무 큰 키워드구나.
음. 그쵸.
음, 이거는 그냥 그러니까 그물, 얼기설기 있는 그물을 바다에다 그냥 던진 다음에 누구라도 걸리겠지.
아. 그쵸.
뭐 다행히 고래라도 걸리면 다행이지.
음.
근데 상어도 지나가고 돌고래, 범고래도 지나갈 정도의 큰 키워드, 그냥 이라는 키워드를 그냥 던져버리니까 아무도, 그러니까 걸리신 분들이 있어요.
음. 그쵸.
그러니까 걸리신 분들은 지금 고래, 고래들이다.
음.
어마어마하신 분들이다.
와, 이거 기가 막힌 빌드업인데?
네? <laughs> 어, 우리를 그 지금 구독은 아마 유튜브 구독은 백삼십 명, 저 팟, 팟빵은 뭐 천백 명.
네네. 네.
하지만
이게 기형적이다, 근데. <laughs> 네네. 계속 얘기하시죠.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를 듣는 사람들은 열 명 남짓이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정말 남짓.
아, 근데 진짜 너무 재밌는 게, 어, 최근 유튜브 조회수를 보면 진짜 실제 청취자만 남았다.
예. 예.
<laughs> 요즘 조회수가 한 이삼십 나오더라고요. 와, 이거.
어, 그러니까 근데 그 이삼십도 제가 한 이 차지하거든요.
네네.
그 중에, 그 와중에.
아,
저 듣고 또 듣고 저도 해가지고.
안심하세요. 저는 영입니다.
그럼 됐네. 그럼 맞네.
일, 일.
그러니까 일, 일이네.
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은 뭐 딱 맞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어, 우리가 가장 경계했었던 그림이 우리 둘만 재미있으면 안 된다.
네네. 음, 안 되죠.
남들도 재미있어야 된다.
맞아요.
해서 우리가 볼 때는 난 그거는 조금 충족시킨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듣는 거 봐도 나 사실은 좀 메이저 분들 봐도 오디오 안 비고 일단 지루하지는 않아.
네네. 음. 어.
그냥 들으면은 그래도 피식피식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분명 있어.
맞아, 맞아. 그쵸, 그쵸.
하지만 그, 그거를 견딜 수가 없지.
아, 그러니까 이거는 마치 그런 거예요.
음.
책. 책 같은 느낌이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라디오라는 매체는 우리와 굉장히 오랜 시간 함께 해왔고 그런 습관이 돼 있는 분들한테는 너무 재밌는 컨텐츠지만 사실은 호흡도 길고 그리고 뭐 듣는, 예를 들어서 듣는 방송이 한 두세 개만 돼도 하루에 두세 시간을 써야 돼요.
어. 음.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좀 다른 매체, 유튜브 같은 것들에 비해서 좀 이렇게 구독률이 낮아지는 것 같은데, 어, 하지만 또 이런 오히려 충성도 높은 팬층을 만들 수 있다는 의미에서 어, 굉장히 매력적인 컨텐츠다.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봅니다.
어, 실제로, 실제로 그 충성도라는 게 이제 팬심인 같은 건데, 우리한테 또 후원도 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아, 그쵸. 근데 너무 감사해요.
삼천 원인가, 삼만 원인가.
삼만 원.
와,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거.
근데 우리가 아마 기준이 안 돼가지고 그 돈을 못 뽑을 거예요.
어. 기준이 막, 혹시 뭐 십만 원을 채워야.
그러니까 그, 그쵸. 한 십만 원 채워야 되는데 거기 이제 그 삼만 원이 잘 보관돼 있다가 이제 우리가 그 언젠가는 얻어내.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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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언젠간 우리가 뽑아내려고 시즌 투를 하는 거예요.
그쵸.
어, 그렇단 말이죠.
근데 이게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예.
이걸 완전히 새로운 계정을 만드는 건가요? 아니면 이름만 싹 바꾸는 건가요?
이 계정 그대로 가죠.
그쵸.
어, 그러니까 국민의힘, 새누리당, 국민의힘, 민주당, 뭐죠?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저도 어떻게 아, 그분들도 계정 같았구나.
까먹었다. 계정 같잖아요. 솔직히 그 안에 있는 사람 다 똑같잖아.
그치? 어, 계정 정보가 싹 다 똑같고,
어, 그 거의 뭐 육이오 이후부터 다 똑같은 그 인맥 아니야, 다?
아, 거의 닉, 닉변한 거네요, 닉변.
어, 닉변이죠. 그래서 우리가 닉변만 해가지고, 그러니까 닉변, 아, 닉변, 닉변, 그치, 닉변 해야지.
음, 네네. <laughs> 육이오.
아, 닉변을 해야 돼.
그쵸?
어.
어, 그러면 이 부에서 우리가 앞으로의 어떤 계획과 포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닉변.
예. 삼 부에서 닉게 돼요.
아, 그 삼 부, 삼 부 해야 되지.
<laughs> 삼 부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기획력도 생긴 게 이걸 계속 했기 때문에 기획력이 생긴 거야.
아, 그쵸.
어, 이런 게, 이게 은근히 쉬워 보이면서도 쉬운 게 아닌 거를 내가 발견한 게, 내, 우리 거를 들어보고 다른 사람들 걸 들어봤을 때, 메이저 것들을 들어봤을 때, 어, 큰 차이가 없고, 마이너 걸 들어봤을 때, 어, 우리가 훨씬 낫다.
아, 네네. 네. 어, 네네. 음. 음.
음, 다만 우리가 인지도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인지도가 있으면 일단은 기다려줘.
네네.
적어도 오 분 이상은 들어봐줘.
음.
그 안에서 웃음 한번 나오면은 오케이, 계속 들어봐주는 건데, 인지도가 없으니까 우리가 기회가 한 오 초밖에 없는 거야.
아하. 네. 아.
우리는 그 시즌 투에서는 이제 그 오 초의 기회를 잡기 위해서 달려가보도록 하겠다.
네네. 어, 좋습니다.
날카로워지겠다 이거죠. 아예 그물을 아주 얼기설기 지어가지고.
날카롭게. 촘촘하게. 예.
근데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했었던 거는 이게 큰, 뭐 예를 들어서 백 미터 평방미터가 되는 그물에 십 미터 간격짜리 큰 그물을 던졌다면은 지금은 십 센티미터짜리 <laughs> 십 센티미터 평방미터에 촘촘하게 거의 면.
네네. 그쵸. 네네. 아, 네네. 거의 지금, 지금 금붕어 한 마리를 낚아볼, 보, 보고자 하는 그.
그렇지! 그거야.
그쵸.
근데 하지만 확실하게 낚이잖아.
그쵸.
들으면 확실하게 낚이도록 우리 정말 날카롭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타겟을.
맞아. 그러면은 이 부는 우리가 앞으로 뭘 할지고, 삼 부는 그 뭘 할지에 대한 이름 짓기 컨텐츠, 사 부는
음. 그렇게 그 사 부는 언제나 그렇듯 또 애드립으로 이 부, 삼 부 얘기하다가 <laughs> 안 나오는 거 사 부 때 하시죠?
네네.
이렇게 가-, 가는 것들.
어. 아, 제가 방금 엄청난 생각이 떠올랐는데 순간적으로 까먹었습니다.
네.
아, 그거 어때요?
어떤 거요?
우리가 사 부에서는 앞으로 이 모든 순서를 마무리를 하면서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왜 그 앞으로 버킷리스트라든가 우리가 이 라디오를 통해서 이루어 보고 싶은 것들을 약간 공약처럼 이 시청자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사 부에 가지면 어떨까요?
네. 어. 음. 음. 어, 괜찮네요. 괜찮네요.
네네.
어, 그러면은 우리가 왜 그동안 이거를 끊어서 갔죠? 그냥 그 이거 쭉 이어서 그냥 하면 되는 거였는데?
네. 아, 그래요?
바보 같았네요.
아, 근데 이제 그 제목이나 이렇게 바꿔야 돼.
아니죠. 차라리 내가 그걸 다운받은 다음에 재업로드하는 게 훨씬 낫죠.
그런가요?
어, 그런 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나가지 마시고요.
아, 네네.
어, 일 부 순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바로 이 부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 광고 안 듣고 오겠습니다.